시그마 내가 아는 애 나왔고요. 여기는 정리하면 32분의 1 빼기 2n 플러스 1분의 1이 남았겠네요. 아, 미안. 이거에 32분의 1이 남았겠네요. 그쵸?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 나온 겁니다. 됐어요? 깜짝 놀랐잖아요. 그쵸? 자, n 무한대로 가니까 얘는 16분의 1 구해놨죠? 얘 8분의 3, 얘는 32분의 1이니까 정답이죠? 더하지 않아도. 수렴하는 꼴에 맞춰주자. 이 꼴 맞추면 정답이 나오잖아, 자동으로. 어? 이거 안 해서 틀린 거면 너네 다 진짜 내가 약간 배신감 느끼는 거지. 내 방학 내내 강조했는데. 아니, 어느 순간 연우가 듣기 싫다고 할 정도까지 강조를 많이 했단 말이야. 반복 많이 하고. 응? 연우 맞아 틀렸어. 그럼 안 되는 거지. 어? 잠만 쉴게요. 이거 좀 하고 쉬기로 했으니까.